지역의 이슈를 살펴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최근 아동학대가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양육 방식에서 비롯된 문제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동의 심리와 발달 지연까지 아이 양육 분야 전반에 걸쳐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민우 아동청소년 발달센터장 자리에 모셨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센터장님께서는 아동청소년 발달센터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네.
아동청소년 발달센터 어떤 곳이고 또 어떤 업무를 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아동 청소년 발달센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전반적인 발달, 예를 들면은 뭐 사회성이라든지 아니면 언어, 인지, 심리 이런 각 분야에 아이들이 느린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을 진단을 하고 치료까지 도와주는 기관입니다.
음. 네.
사실 어, 요즘 어려움을 겪는 친구들 좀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언어가 느리다거나 아니면은 심리가 조금 불안이 많다거나 아니면 또래 관계가 어렵다거나 아니면은 뭐 왕따라든지 아니면 학대라든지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제 가지고 방문을 했을 때 네.
네. 네. 네. 네.
저희가 아이들을 검사를 하고 이 검사에 따른 치료를 진행하는 곳입니다. 어, 사실 이제 그 전반적인 그런 치료가 들어갈 때는 아이들의 어, 언어 치료사라든지 아니면은 심리 치료사라든지 감각통합 치료사들이 이제 치료를 하고 있고요. 저 말고 열여덟 명의 치료사와 함께 아이들의 발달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먼저 부모님들께서 우려하시는 발달 지연에 관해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이 발달 지연이라고 하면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좀 생소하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네.
이 발달 지연의 정의와 기준이 있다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발달 지연이라고 하면은 특정한 장애라든지 어떠한 질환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발달이 있는데 이 발달 중에서 아이의 정상적인 발달을 했어야 될 나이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락이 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음. 네.
예를 들자면은 아이가 만 이 세인 친구가 있어요.
음. 네.
그럼 이 세인 친구면은 언어도 당연히 이 세 정도의 발달이 되어 있어야 하는데 이 세보다 이십오 퍼센트가 낮은 수준, 즉 일 세 육 개월 정도의 언어 발달만 보이고 있다는 거죠.
네. 음. 네.
그럼 이 친구는 또래에 비해서 언어 능력은 언어 발달 지연을 보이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특정한 영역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능력이 낮을 경우에 언어 발달 지연, 그러니까 다른 영역도 똑같이 지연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달 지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이들에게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의 발병률이 있습니다. 즉 좀 흔한 어떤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음, 네. 네.
그런데 이런 이제 문제가 적절하게 시기에 맞춰서 치료라든지 아니면 교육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러한 발달 지연이 발달 장애로 진화가 될 수가 있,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래서 발달 장애 같은 경우에는 실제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십이만 명의 발달 장애인이 등록이 되어 있고, 정말 안타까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은 이러한 것들이 사실 나중에 숫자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점차 점차 매년마다 칠천 명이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사실 부모님들께서 아이가 조금 발달이 느리다고 하면은 정밀하게 아이를 관찰을 하고 그리고 이런 기관에 방문을 하여서 조기적인 어떤 개입을 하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음, 네. 자, 특히 부모님들께서 아이의 언어가 느린 경우에 우리 아이가 좀 정상인데 그냥 언어가 조금 느린 건지 아니면 발달 지연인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네.
예, 언어가 어느 정도 느려야지 발달 지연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네. 일단은 언어 발달은 뇌 발달과 정말 밀접하게 관계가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의 언어 발달이 이게 느린 건지 아니면 정상적인 건지 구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왜냐면은 어, 흔히 이런 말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야, 너희 아빠도 말 느렸어.
음, 네.
하지만 나중에는 말 다 트더라 라는 주변 어떤 이런 이야기까지 듣다 보니까 아, 이게 좀 기다려야 될 것인지 아니면 진짜 문제일 것인지 그게 고민이 된다라는 것이죠.
네. 그렇죠. 네. 음, 네.
간단하게 좀 기준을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은 아이가 십팔 개월이 되었을 때도 아이가 말보다는 행동으로만 자꾸 의사표현을 한다고 하면은 그것은 좀 언어 발달 지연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혹은 아이가 만 이 세가 되었을 때도 두 단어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예를 들자면은 뭐 엄마 가자, 아빠 빵빵 이렇게 두 단어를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가 됐음에도 불구하고도 두 단어 연결 못하면은 또 역시나 언어 발달 지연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만 삼 세가 되면은 아이의 의사 표현을 문장으로 표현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문장 표현이 안 나올 경우에도 아이가 언어 발달 지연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금은 검사를 받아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고요.
네. 네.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사실은 정확하게 아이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정밀한 진단, 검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은 부모님들께서 이러한 발달센터를 오시는 게 조금 많이 어려워하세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 온라인으로 무료로 검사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놨습니다.
오, 네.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게 되면은 아이의 사회성이라든지 언어적인 능력은 온라인으로 십 분 안에 간단하게 평가를 해가지고 아이가 어느 정도의 발달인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아까 전에 발달 지연의 정의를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의 지금 발달이 현재 생활 연령보다 이십오 퍼센트가 낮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때는 꼭 방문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과거에는 이런 언어 발달 지연이 되었을 때 이런 센터를 방문하는 게 평균적으로 만 삼 세 정도가 되면 그때 방문을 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근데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것은 만 삼 세가 돼서 오게 되면은 좀 많이 늦었다라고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왜냐면은 아이들의 발달이 사실은 일 세, 이 세 때가 정말 가장 중요한 시기고 그때의 발달을 좀 늦추게 되면은 다시 회복하는 게 아무래도 시간은 더 많이 걸리기 때문이죠.
네.
네, 그리고 특히 아이들이 언어가 느린 상태에서 만 삼 세가 됐으면은 이제 사실 그 만 삼 세 정도에는 친구들이랑 같이 사이좋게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놀아야 되는데 언어가 안 되다 보니까 이게 사회성까지 문제를 일으킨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몇 가지 진단 기준에 따라서 빨리 오는 걸 좀 권장을 해드린 편입니다.
네.
네, 이제 그렇게 진단이 내려졌으면 어떻게 치료를 할지가 중요할 텐데 센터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고 계십니까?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발달의 영역이 여러 가지로 나눠졌습니다. 뭐 언어라든지 아니면 심리라든지 아니면 운동 영역이라든지.
네.
그러면은 아이가 어디 부분이 낮냐에 따라서 그에 해당하는 전문가를 매칭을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언어가 느리다고 하면은 사실 언어만 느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언어가 느린 것뿐만 아니라 말을 더듬는다거나 아니면 발음이 좋지 않다거나 아니면 읽기가 잘 되지 않는다거나 이런 친구를 다 어울려서 언어치료사가 치료를 하게 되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일 대일로 치료를 합니다.
네.
이제 혹은 이제 대소근육이라든지 아니면 감각적인 부분에 어려움을 겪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감각통합 치료사가 접근을 하는데, 사실 감각통합 치료하는 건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이게 어떤 거냐면은 사실은 감각이라는 것은 다양한 게 통합이 돼야 되는, 돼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이제 저랑 이렇게 대화할 때도 사실은 뭐 뒤에는 어떤 배경도 보이실 것이고, 그리고 어떤 소음도 들리실 것이고, 그리고 내가 앉아있는 촉감도 느껴지실 것이고, 네, 여러 가지 이렇게 감각이 느껴질 것인데, 그래도 제 말이 통합해서 집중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이게 감각 통합인 겁니다. 근데 이러한 감각이 통합되지 않는 친구들은 내가 신체 움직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집중력이라든지 산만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거죠.
아, 네. 네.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집중을 해야 되는데 옆에 있는 게 다 이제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산만해지거나 그렇게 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산만한 친구라든지 아니면 과잉 행동을 보이는 친구들은 이제 감각통합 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보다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치료가 이루어지려면 관련 시스템과 사회 인프라 구축도 중요할 텐데요. 이 정부와 지자체에서는 어떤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까?
네, 크게 세 가지의 지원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정부 자체에서 지원해주는 발달재활 바우처라는 게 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각 지자체에서 제공하고 있는 지역사회 투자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교육청에서 지원해주는 꿈그린 카드라는 게 있습니다.
네.
각각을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발달재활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만약 어떤 장애가 있으면은 만 십팔 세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이가 장애가 없다고 하면은 만 육 세까지 지원을 받습니다. 이 지원을 받는다는 것은 아이들이 한 달에 여덟 번 정도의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치료비를 지원해 준다는 것인데요. 이 치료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족의 소득 수준에 따라서 이제 많이 주거나 아니면 적게 주거나 이런 차등 지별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발달재활 바우처가 있고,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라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까 발달재활 바우처는 한 달에 여덟 번 정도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했, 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 바우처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네 번 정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부분에 또 이제 횟수는 적지만은 장점도 존재하는데요.
네.
아까 이제 장애가 있는 친구들만 만 십팔 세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하지만은 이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장애가 없다 하더라도 아이가 만 십팔 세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자, 근데 받을 수 있는 기한이 있습니다.
네.
최대 이 년까지만 받을 수가 있다는 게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지역사회 투자 사업이 있고, 마지막으로 꿈꾸림 카드가 있습니다. 자, 꿈꾸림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이의 조건 자체가 학교에 다니고 있어야 됩니다.
음.
즉 교육청 소속의 유치원이라든지 아니면 학교에 있어야지 이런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아이가 특수교육 대상자라는 어떤 판정을 받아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평가 대상자로 되게 되면은 역시나 꿈꾸림 카드라고 해서 매월마다 십만 원씩 지원을 받아서 그걸 치료비에 쓸 수가 있는 걸 있습니다.
네. 네.
네. 어, 이렇게 그 전반적으로 제가 비용을 지원해 준다고 했었는데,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비용이 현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바우처 카드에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포인트를 이제 받게 되면은 이 포인트를 가지고 국가에서 이제 인정해준, 저희 같은 기관, 뭐 보건복지부에서 지원해주는 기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지자체에서 인정해주는 기관, 그리고 교육청에서 인정해주는 기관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네. 그리고 또 최근에 아동학대 문제가 계속해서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 많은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어, 발달 지연 아동의 경우에 좀 학대 노출될 위험이 더 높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좀 부모에게 학대를 당한 사례들이 있습니까?
어, 네. 사실은 많습니다. 많은데 그러한 사례를 제가 여기서 공개하기는 어렵고, 사실은 이제 일반적인 아이들보다는 이렇게 발달 지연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학대받을 확률이 좀 많이 높습니다.
네. 네.
네, 많이 높은 게 있고요. 그리고 어, 학대는 주로 이제 돌봄 공간, 예를 들어서 뭐 가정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이가 다니고 있는 어떤 기관에서 발생되는 경우가 좀 많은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 어, 이제 학대라는 그 주체자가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부모님들이 한 팔십오 퍼센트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네. 어, 이제 논문에 따르면은 어, 압도적으로 좀 많은데, 사실 이런 상황을 봤을 때, 아, 부모님들이 조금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어서 아이를 학대하나 라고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그렇게 부모님들이 정말로 문제를 가지고 학대하는 경우는 십 퍼센트 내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네. 아, 네.
대부분 사실 아이를 훈육하게 하기 위해서 훈육하다가 학대로 넘어간 경우가 좀 많다라는 거죠. 아동학대는 정말 안타까운 것은 부모님도, 즉 가해자도 내가 학대하고 있다라고 인지가 안 되는 부분이 좀 많고요.
네.
아이 자체도 내가 지금 학대를 받고 있구나라고 인지가 좀 이제 없다라는 게 조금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발달 지연 아동 같은 경우에는 부모 교육이 정말 필요합니다. 아이들을 어떻게 훈육을 해야 되고 어떻게 양육을 해야 되고 아이들이 발달이 이 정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은 부모님께서 알고 있어야지 이게 훈육으로 끝날 것인데 이게 학대로 넘어가지 않을 수 있게 교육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네. 네, 학대는 후천적인 발달 지연도 가져올 수 있다는 설명 해주셨습니다.
네.
자, 이 아동 학대라는 것이 그 행위를 겪고 있는 모든 아이들에게 좀 심리적인 영향이 매우 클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 심리적인 영향 좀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심리적 영향은 정말 많은 문제를 일으키긴 합니다. 하지만 대표적으로 다섯 개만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첫 번째는 감정 조절의 기능의 저하입니다.
네.
아이가 감정 조절을 배워야 되는데 부모가 자꾸 자기를 감정적으로 대하는 모습을 계속 보는 거죠. 화가 난다고 쉽게 손이 올라간다거나 화가 난다고 아이를 이제 많이 혼을 내거나 이런 경우에 많이 노출된 친구들은 자신의 감정 또한 인지하지 못합니다. 조절도 좀 불가능하겠죠. 이렇게 자신의 감정 조절의 기능의 저하를 좀 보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자기 개념이 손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항상 혼나고 항상 잘못된 사람으로 아이가 낙인이 된다는 느낌이 되기 때문에 아이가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죠. 아, 나란 사람은 안 좋은 사람이야. 그래서 자기 개념 자체가 손상이 되는 경우도 좀 있고요.
음.
그리고 애착 형성이 좀 붕괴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절대적인 신뢰관계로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가장 먼저 부모랑 자녀가 신뢰관계가 잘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게 학대로 인해서 깨져버리게 된다면은 아이는 매 순간순간들이 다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꾸 자꾸 의심하고 자꾸 자꾸 불안해하고 자꾸 자꾸 안정감을 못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애착 형성의 붕괴도 있고, 그리고 아이가 공격성이 많아집니다. 아무래도 아이가 보는 게 어? 뭔가를 잘못하면 혼이 나는 거구나, 뭔가 잘못하면 맞는 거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면은 어? 나도 인생에 살 때 쟤가 나한테 뭔가 잘못하네? 그럼 나도 똑같이 때려야지, 나도 똑같이 혼내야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이가 공격성이 더 높아지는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학교 부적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학대를 받은 친구들은 아무래도 정서적으로나 아니면 집중력으로나 이렇게 아무래도 낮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학교에서 학업 수행이 많이 낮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학교의 부적응까지 이루어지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래서 이 학대 같은 경우에는 이 아동기 자체에만 문제를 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성인까지 영향을 주는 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네.
특히 자아 존중감이라든지 자아 개념에 심각한 손상을 여기는데, 이렇게 대인관계를 어렵게 맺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커서 직장생활의 동료라든지 아니면 결혼하고 나서 부부관계라든지 아니면 부모 역할까지 손상을 받기 때문에 사실 아동학대는 아이들한테 정말 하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동학대 정말 신체와 정신 모두에 있어서 큰 후유증을 남기는 폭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이런 불안해진 아이들의 심리적 상태는 어떻게 파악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치료하면 좋습니까?
네, 그 저희가 종합심리검사라고 합니다. 크게 세 가지로 접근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지능과 인지를 확인을 합니다.
네.
과연 아이의 지금 인지 상태나 지능 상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능 검사를 통해서 먼저 확인을 하는 거 있겠고요.
네.
두 번째는 정서라든지 심리를 확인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그림 검사라고 하죠. 뭐 집, 나무, 사람을 그려서 아이의 심리를 파악하거나 아니면 문장완성 검사, 다면적 인성 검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아이의 심리를 파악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부모를 검사를 합니다. 부모의 심리 상태가 어떤지, 부모의 정서 상태가 어떤지, 어떻게 양육 태도를 보이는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종합적으로 검사를 해서 어디 부분에 좀 원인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걸 수정을 해야 되고 어떤 걸 개선시켜야 되는지 저희가 파악을 해서 이제 치료가 들어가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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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치료할 때는 이제 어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놀이치료라든지 뭐 미술치료라든지 뭐 모래치료라든지 이런 매체를 가지고 합니다. 이 매체를 사용한 이유가 뭐냐면은 아이들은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의사 표현이 좀 수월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대화로서 심리치료를 들어간 게 아니라 어떤 매체를 통해서 아이가 놀이로서 심리를 풀어간다거나 아니면 미술 매체를 통해 가지고 아이가 자기 마음을 표현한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매체를 가지고 심리적인 어려움을 치료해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센터장님께서는 현장에서 더 다양한 사례들 겪어보셨을 텐데 오늘 같이 얘기 나눠본 발달 지연과 학대 그리고 심리적인 문제 등을 포함해서 아동 양육과 관련한 근본적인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는지가 궁금하고요. 또 마지막으로 실질적으로 어떤 대책들이 마련됐으면 하는지 우리 사회의 남은 과제에 대해서 조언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는 예비 부모 교육을 의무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사실 조금 안타까운 예시를 좀 드려드리면은 우리가 부부가 이혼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혼이 되는 게 아니라 꼭 부모 양육에 대한 교육을 들어야지 이게 이혼이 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즉 이혼을 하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부모님들께 교육을 하는 것이죠. 네. 이렇게 어떤 가정이 헤어지게 날, 헤어지게 되었을 때는 교육이 분명히 의무적으로 있는데 왜 사전교육이 없는지 그게 항상 저는 이제 의구감이 드는 거지, 어, 의문점이 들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렇게 미리 의무교육으로 부모님들에게 부모가 되기 전에 아이들은 이렇게 키우는 것이고 아이들이 발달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있으면은 분명히 확실하게 부모 학대라든지 아니면 부모 교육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의 교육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아이들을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부모는 되고 싶지만 부모 노릇은 하기 힘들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네, 이 말은 그렇게 부모 역할을 하는 게 정말 간단하지 않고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모라는 게 사실 간단하게 아이한테 뭐 옷만 입혀주고 먹을 것만 주고 뭐 잠자리를 제공하는 것만으로 부모 역할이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키울 때 흔히 생각을 합니다. 아, 아이들을 키울 때 조금 교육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특별한 훈련이 정말로 필요하구나. 이런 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사실은 뭐 생업을 바쁘거나 그리고 여유가 되지 않아서 교육을 안 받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부모 교육이 확실하게 된다고 하면은 부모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해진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네.
즉 발달 지연도 미리 막을 수가 있고 그리고 부모 아동학대도 미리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의무적으로 어, 부모 교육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을 이제 낳게 한다고 하면은 상당히 많은 것들이 해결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부모 교육을 하다 보면은 사실 부모의 역할보다는 이제 부부 역할도 같이 접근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사실은 결혼하기 전에 여러 가지 서로의 성격이라든지 서로의 기질을 알게 돼서 부부 교육을 받게 된다고 하면은 이혼율도 분명히 줄어들게 될 것이고요.
네.
아이들 낳을 때도 아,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겠다라고 충분히 상의가 되고 아이가 낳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점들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부모들을 대상으로 한 이런 양육에 대한 교육이 더 활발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센터장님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니까요. 아이 하나를 키우는 데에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 이런 말을 다시 한번 떠올리게 되는데요. 앞으로 우리 사회의 진정한 변화를 위해서 모두의 노력과 실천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슈토크에서는 아동 심리와 발달 지연 분야를 놓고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무엇보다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부모가 양육 방식에 대해 잘 공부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보면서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